2022년 3월 20일 유아유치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바르게 앉고 눈은 초롱초롱, 귀는 쫑긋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그럼 오늘 예배를 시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된 주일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드림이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기쁨이 되도록 은혜를 내려주세요. 유아 유치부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마음 다해 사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또 다른 질병으로 인해 아프고 힘든 가정 그리고 아이들 하나님 회복해 해주세요. 전도사님이 전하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잘 알아가게 해주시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따라야 할 규칙을 주셨어요 하는 제목으로 레위기 13장 16절에서 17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만약 생살이 다시 하얗게 되면 그 사람은 제사장에게 가야 한다. 제사장은 그 사람을 자세히 살펴보아라. 만약 병든 부분이 하얗게 변했으면 제사장은 그 사람을 깨끗하다고 선언하여라. 그 사람은 깨끗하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동동이는 오늘도 아침에 동원버스를 타러 가면서 어김없이 마스크를 썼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생긴 후로 집 밖으로 나올 때면 꼭 마스크를 써야 해요. 또 밖에 나갔다 오면 깨끗이 손을 씻고 중간중간 소독젤로 손을 씻기도 해요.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하는 규칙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네, 맞아요. 어린이집에서 가림막이 있는 상태에서 밥을 먹는 규칙, 또 많은 사람이 한 곳에 모이지 않는 규칙도 있어요. 이 모든 규칙은 나와 다른 사람을 위해 지키는 규칙들이에요. 오늘 우리가 들을 말씀도 이런 규칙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럼 함께 이야기 속으로 출발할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닮아가길 바라세요. 하나님처럼 바르고 옳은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과 사이좋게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여러 가지 규칙을 주셨어요. 이 규칙들을 잘 지키면 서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규칙 중에서 한 가지를 함께 살펴볼게요. 어떤 사람에게 심한 피부병이 생겼어요. 하나님은 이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주라고 하세요. 그리고 힘들어도 혼자 따로 떨어져 지내라고 하셨어요. 그것은 혹시 다른 사람들에게 피부병을 옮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혼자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과 함께 살고 있어요. 그래서 모두 안전할 수 있는 규칙을 주신 거예요.
나중에 심한 피부병이 나으면 새 두 마리를 가지고 제사장을 찾아가요. 제사장은 지금의 의사 선생님처럼 병이 다 나아서 피부가 하얗게 된 것을 확인하고 병이 다 나았다고 큰 소리로 말해줘요. 그리고 가져온 새 한 마리를 잡고 다른 한 마리를 날려 보내주어요. 그것은 다 나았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집으로 갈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하나님은 병이 나은 사람이 하나님께 드릴 예배에 대해서도 알려주셨어요. 만약 소나 양, 염소 같은 것을 드리기 어려운 사람이면 하늘에 나는 새로 드릴 수 있도록 하였어요. 가진 것이 부족하든지 넉넉하든지 모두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아까 동동이를 통해 보았듯이 우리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생기면서 예전에는 없었던 새로운 규칙들이 생겼어요. 많이 불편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여러 사람이 함께 지내기 위해 꼭 지켜야 할 규칙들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서 지혜롭고 깨끗하고 바르고 옳은 일들을 하기 바라세요. 그래서 먼저 나와 다른 사람의 건강을 해치는 일들을 하지 않기 바라세요. 그리고 우리가 사는 곳도 깨끗하고 건강하게 가꾸어 가길 바라세요. 지저분하고 엉망으로 둔 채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모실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니까요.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 작은 것부터 노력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규칙을 잘 지키는 것을 보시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라세요. 앞으로 엄마 아빠와 지켜야 할 규칙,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지켜야 할 규칙, 또 교회, 동네에서 친구들과 지켜야 할 규칙들을 다른 사람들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지켜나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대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럼 이 시간 예쁘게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따라야 할 규칙을 주셨어요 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왜 규칙을 지켜야 하는지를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불편해하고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을 닮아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규칙을 지키는 가운데서 이 어렵고 혼란한 시기를 잘 극복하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해주세요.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